오늘은 그림책 한 권 더 소개하겠습니다. 오리와 생쥐가 늑대 뱃속에서 동거동락하게 된 경위를 설명하는 아주 기발하고 재치가 넘치는 그림책이 있습니다. 늑대와 오리와 생쥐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맥 바넷이 글을 쓰고 존 클라센이 그림을 그린 책이지요. 이 책은 이 두 작가가 협업한 네 번째 책입니다. 이 책은 이야기의 속도와 흐름, 간결한 문장, 반복적 대화 등으로 독자가 쉽고 즐겁게 읽을 수 있지요. 대체로 책 제목부터 신나게 소리내어 읽게 되지요. 아이들은 늑대 뱃속에서 사는 오리와 생쥐의 모습을 보면서 웃지 않을 수 없고 파티를 열고 춤을 출 때는 저절로 따라 춤을 추며 신나게 읽을 수 있는 책이지요. 대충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어느 날 생쥐 한 마리가 늑대에게 잡아먹힙니다. 아우, 이럴 수가, 꼼짝없이 죽고 말 거야 하고 소리를 지르는 순간 좀 조용히 해 하고 누군가 고함을 지릅니다. 그때 불이 환하게 밝혀지고 침대 위에 오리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오리는 한밤중에 웬 소란이냐고 생쥐에게 야단을 치지요. 둘은 이때부터 늑대 뱃속에서 기상천외한 동거를 시작하게 되지요. 생활은 비교적 편안합니다. 필요한 것은 모두 늑대를 통해 다 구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리는 늑대 뱃속에서 사는 것이 밖에서 사는 것보다 오히려 더 편안하다고 말합니다. 늑대에게 잡아먹힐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둘은 심지어 늑대 뱃속에서 파티를 열고 춤까지 춥니다. 그때 늑대의 배앓이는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사냥꾼이 늑대의 신음소리를 듣습니다. 탕 하고 총을 쏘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두워 늑대를 맞히지 못했습니다. 생쥐와 오리는 자기 집인 늑대를 지키기 위해 앞으로 돌진합니다. 놀란 사냥꾼이 도망을 갑니다. 늑대는 자기 목숨을 구해준 생쥐와 오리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지요. 그리고 소원을 말하라고 말합니다. 생쥐와 오리는 다시 늑대 뱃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때부터 늑대는 아우 하고 울부짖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논리과학적 사고가 아니라 서사적 사고를 하게 만드는 책입니다. 동물이 어떻게 동물의 뱃속에서 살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순간 이 책의 재미는 반감되어 버립니다.
동물의 뱃속에서도 살 수 있다는 가정을 하고 읽어야 하는 책이지요. 그래서 가정과 추리와 상상과 예측을 총동원하여 읽어야 되는 책입니다. 그림 작가는 혼합 매체를 사용하여 늑대의 뱃속을 장식하고 글 작가는 양념을 뿌리듯 간결한 문장으로 재미를 더합니다. 이 둘이 합쳐지면서 내용이 의미심장하기도 하고 웃음이 빵 터지기도 합니다. 그림은 색조와 색감 그리고 형태를 통하여 묘하게 이야기의 본질을 드러내고 글은 간결하지만 아이러니를 만들어 풍성한 내용을 만들어냅니다. 이 책은 마치 그림책은 이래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의 다른 책들도 한번 찾아 읽어보세요. 절대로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